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느헤미야 6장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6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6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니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 선지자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지고 원수의 방해를 이겨내는 법, 원수의 방해를 이겨내는 법이란 제목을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거나 또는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에 그 일들을 언제나 평탄하게 하고 또 그 일들이 평탄하게 이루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분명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하는 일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고 하지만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 가운데에는 악한 세력들의 방해가 있기도 하고 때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어려움이 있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주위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서 힘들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상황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낙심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셔서 이 일들을 내가 열심으로 최선으로 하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하나님께 하소연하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느헤미야 역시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의 방해를 계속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벽 재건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그 일을 책임졌던 느헤미야인데 어떤 사람들에 의하여서 지속적으로 계속 방해를 받게 되는 것이죠. 느헤미야를 방해했던 사람들은 누구냐? 1절에 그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과 또 여러 원수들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들이 세 번에 걸쳐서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을 중단시키려고 시도합니다. 그냥 중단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리더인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시도를 서슴지 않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모든 어려움들을 느헤미야는 다 이겨내게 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원수들의 공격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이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특별히 원수들의 방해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함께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우리는 이런 원수들의 방해를 받을 때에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자, 먼저 이 산발랏과 원수들이 방해를 어떻게 시도하고 있냐면 느헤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우리 서로 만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냥 만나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느헤미야를 만났을 때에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이 암살을 음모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 2절 한번 보겠습니다. 2절 말씀 보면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 속에 숨은 의도는 만났을 때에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암살 음모를 느헤미야가 어떻게 피해갈 수 있었느냐? 자, 3절 말씀입니다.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자, 느헤미야는 지금 자신이 큰 역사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큰 역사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벽 재건이죠. 물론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이지만 이 일이 큰 역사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중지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것이죠. 리더이고 또 이 일을 주관해 나가는 느헤미야가 만약에 오노 평지로 가게 되면 이 성벽 재건은 중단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맡기신 이 일, 하나님이 맡기신 이 사명은 중단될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오노 평지는 지금 느헤미야가 있는 곳과 산발랏이 있는 곳의 중간 정도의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중립 지역이 되는 것이죠. 이런 중립 지역에서 만나서 서로 협상하자는 제안인 것입니다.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중립 지역에서 자신을 방해하는 세력들을 만나서 협상을 함으로써 앞으로의 모든 방해들을 제거할 수 있는 기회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정말 그것이 그러할지라도 자신에게 중요한 것은 지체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마무리하는 것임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의 소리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함으로써 느헤미야는 원수들의 방해를 이겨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암살의 음모까지도 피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우리는 원수의 방해를 당할 때에 즉각적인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자, 이 음모가, 첫 번째 음모가 실패하자 이 산발랏과 그 일행들은 두 번째로 느헤미야를 음해하려고 시도합니다. 즉 없는 소문을 만들어서 퍼뜨리는 것이죠. 어떤 소문이냐? 지금 느헤미야가 역모를 꾸미고 있다. 자신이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다. 그런 소문을 퍼뜨리는 겁니다. 자, 우리 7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자, 느헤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편지를 전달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소문을 이야기하냐면, 내가 듣기로 지금 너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유다의 왕이 있다라고 그렇게 선전함으로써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다. 그런 소문이 지금 퍼져 있다. 근데 그 소문이 바벨론 왕에게까지 들리고 있다. 그러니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의논하자라고 제안합니다. 참 이 산발랏이 교활한 것이 뭐냐면, 이 편지를 보낼 때에 이 편지를 봉하지를 않습니다. 자, 5절 말씀 보면요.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라고 합니다. 자, 편지를 봉하지 않았다 라고 말하고 있죠. 이 고대 근동에서는 편지를 어떻게 보내냐면 양피지나 파피루스에 글을 씁니다. 그리고는 이 비단으로 만든 이 편지 봉투에다가 그 편지를 담고 점토 같은 것으로 봉하여서 편지를 보냅니다. 특별히 좀 공적인 성격을 지닌 편지라면 반드시 봉하여서 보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편지가 전달되는 과정 가운데 변조되지 않도록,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도록 봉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산발랏은 이 편지를 봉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전달되는 과정 가운데에 그 전달하는 사람들에게 은연중에 읽히기를 지금 바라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산발랏에게서 느헤미야에게 편지를 전달할 때 편지가 봉해지지 않으면 궁금하겠죠. 열어보겠죠. 읽어보는 겁니다. 근데 그 안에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까? 느헤미야가 지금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다. 그런 소문이 있다고 한다. 그 소문을 자신만 알고 있겠습니까? 사람의 약한 습성상 전파하는 것이죠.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소문이 점차 퍼져나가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산발랏은 지금 아주 교활한 이 방법을 통하여서 느헤미야의 마음을 어지럽게 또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은연중에 교모하게 소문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산발랏이 참 교활한 것이 자기 손에는 피를 묻히지 않습니다. 편지를 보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런 소문이 있던데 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기가 만든 이야기인데 마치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들은 것처럼 이런 소문이 있던데 라고 하면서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아, 그런 소문이 있구나 라고 하면서 퍼뜨려지도록 만드는 것이죠.
자, 느헤미야는 이 편지를 받았습니다. 느헤미야에게 왜 두려움이 없겠습니까? 분명히 편지가 봉해지지 않고 있으니 이 편지를 여러 사람들이 읽고 소문이 이미 퍼져나갔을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자, 그러니 느헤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9절 하반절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제라는 말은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그러나 지금이란 뜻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지금 두려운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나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고 있는 나의 손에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라고 지금 당장의 도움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원수들의 공격에 하나님 원수를 무찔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원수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은 명확한 기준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두 번째 공격마저도, 두 번째 방해 공작마저도 실패하니까 이 산발랏과 그 일행들이 어떤 일을 하냐면 스마야라는 사람을 보내어서 거짓 예언을 하게 만듭니다. 며칠 동안 보이지 않는 스마야를 느헤미야가 찾아가서 무슨 일이냐라고 말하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 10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자, 스마야가 뭐라 얘기합니까? 산발랏과 그 일행들이 지금 오늘 밤에 너를 죽이러 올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 성전으로 가서 성소에 숨자. 성소에 숨으면 그들이 나를 죽이러 못 올 것이다. 이렇게 제안하는 것이죠. 사실은 하지만 이것은 스마야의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이 거짓 제안을 거절하죠. 왜 거절합니까? 사실 이 제안을 거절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상상해 보기를, 지금 당장 나의 원수들이 나를 죽이러 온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느헤미야 입장에서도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가장 안전한 곳이 성전이라고 생각되면 성소라도 당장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이 마음으로 이 제안을 거절합니다. 우리 11절 보겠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자, 느헤미야가 뭐라 얘기합니까? 나 같은 자가, 나 같은 몸이 어떻게 외소에, 성소에 들어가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제사장이 아닌 사람은 결코 성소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그 율법을 기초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사장이 아닌 내가, 제사장이 아닌 나 같은 몸이 어떻게 성소에 들어가겠냐라고 반문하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제정하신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행동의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겁니다. 그 기준을 가지고 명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이 스마야의 말이 거짓말인지 느헤미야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12절을 보면 깨달은 즉이라면서 그 다음에 이것이 스마야의 거짓 예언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 제안을 거절한 난 다음에야 이 말이 거짓말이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정말 느헤미야로서는 거절하기 힘든 유혹이었고 말이었지만 느헤미야에게는 명확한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제안을 거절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명확한 기준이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힘든 일들을 당할 때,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 주변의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유혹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편법이거나 또는 불법이거나 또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방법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기준에 벗어난 일이라면 우리는 거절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이룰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긋나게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지 못하는 우리 스스로의 올무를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나 지금 원수의 방해 또는 주변의 사람들을 인하여서 어려운 일들을 당함으로써 하나님의 일을 계속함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 원수가 주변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내 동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내 힘으로 그것을 할 수 없습니까? 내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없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당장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삼으십시오. 그 기준을 가지고 행동하십시오. 그럴 때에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모든 원수의 공격을 넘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 성취해낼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이뤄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